이번에는 한동훈 장관님이 뭐 대통령이 될 거다, 뭐 나중에 대선에 참가할 거다, 지금의 현 윤석열 대통령님이 열심히 키우고 있다, 이런 소문들이 있는데 왕이 될 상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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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그렇죠. 근데 윤석열 대통령도 처음에는 나오지 않는다, 출마 의사는 없다 하다가 나오셨잖아요. 모든 정치인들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한동훈 장관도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정치에 대한 포부라든지 욕심은 있으신 분으로 보이거든요. 분명히 한 번의 시동이라든지 한 번의 그런 걸음걸이는 행보는 보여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입지를 지금 현재 만들어가고 자기 장관으로서의 뭔가가 하나를 보여주기 위해서 쇼맨십이라든지 이런 것도 언론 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앞으로 더 하실 것 같고요. 근데 빈수레가 요란하다 그랬죠. 내 업적에 대한 거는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여요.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시선을 받고 모여서 하지만은 정말 까보면은 어떤 업적이 없잖아. 업적이 없어서 그런 것들 때문에 국민들의 어느 정도의 보수 언론층에서는 지지를 받을 수 있겠지만 중도층에서는 지지를 받는 것이 조금 힘들어 보여요.
그럼 대통령은 될 수 있다?
아니요, 저는 될 수 없다고 봅니다.
왕이 될 상인가?
아니요, 왕의 대상이 아닙니다. 인물은 좋으시니까. <laughs> 인물 좋은 걸로 끝. <laughs>